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목포수협 선어 입판장에 위판이 없어가지고 활어 입판장으로 나와봤습니다. 민어가 소량 있고, 어, 오늘 감성돔이나 뭐 이런 것들 경매를 보는데 활어 입판장에서도 선어들이 소량 위판이 됩니다. 어, 여름철 같은 경우에 소형 배들이 들어와가지고 어, 활어 입판장에서도 선어가 활발하게 위판되고 있습니다. 무더기로 경매가 되기도 하고 마리로 경매가 되긴 한데 오늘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소량 위판되고 있습니다. 어, 소형 배들이 이렇게 잡아와가지고요, 이렇게 비닐 씌워가지고 이제 피 빼가지고 가져오는데 오늘은 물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따로 구매하진 않겠고, 어, 여름철 되면은 이제 더 싱싱한 것들 저희가 구매하려고, 어, 활어 입판장에 나온 선어들, 어, 저희가 구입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어가 나오면 조금 구매해보려고 나왔는데 장어가 안 나와가지고 따로 경매는 보지 않고 일찍 들어가가지고 홍어를 썰겠습니다. 대한의 홍어가 유명해가지고 오늘 썰어놓은 게 없어가지고 오늘 위판이 없는 김에 해가지고 많이 썰어 놓으려고 합니다. 일찍이 들어가가지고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어 필요하신 분들, 어, 전화 주시면 제가 따로 구입해가지고 택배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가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게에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토요일에 두 상자 정도 얼음돔을 말려봤습니다. 아주 잘 말라가지고 오늘 판매하려고 영상 올립니다. 육백 그램짜리 세 마리 있고, 오백 그램 이상짜리 여덟 마리 있고, 사백 그램 이상짜리 있고, 그리고 삼 킬로그램, 열한 마리가 삼 킬로그램 나가는 거 제가 준비했습니다. 육백 그램짜리는 제가 세 마리 해가지고 사만 오천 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겠고, 오백 그램 이상 네 마리 오만 이천 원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백 그램 이상 네 마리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열한 마리 작은 것들 모아놓은 거 그래도 한 뼘 정도 크기 됩니다. 열한 마리 삼 킬로그램 신량이고요. 칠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반건조된 홍어, 어, 약간 숙성됐고요. 삼 킬로그램짜리를 말려서 정확한 키로수는 모르겠는데 삼 킬로그램짜리를 말려놨습니다. 어, 마리당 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약간 숙성돼가지고 매콤한 찜 원하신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킬로그램 반건조 홍어 말렸을 때 몇 킬로 나온지 모르겠는데, 어, 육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또 제가 반건조된 생선들 소량 준비되어 있는데 민어 두 마리가 일 점 이 킬로그램 나갑니다. 두 마리씩 포장되어 있고요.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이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마리가, 두 마리가, 예, 한 봉지에 두 마리씩 들었습니다. 두 마리가 일 점 이 킬로그램 신량이고 사만 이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반건조 수조기 두 마리씩 돼 있고요. 팔백 그램 이상입니다. 세트, 세 세트씩 해가지고 여섯 마리 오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어 토요일에 많이 썰어놓고 가고, 또 이렇게 지금 오늘 택배에 갈 물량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홍어는, 어, 영상에 보이는 홍어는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입니다. 두 단 들었고요. 팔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일 킬로그램에 저희가 칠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일 점 팔 킬로그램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 십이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목포 수협에, 어, 배가 한 척도 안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조금 병원도 가고 오후에, 그리고 또 뭐 업무도 볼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